한눈에 참여하는 모임 서비스. 안녕하세요. 모두 모여라 팀의 4차 데모 데이 발표를 맡은 backend crew 이프입니다. 이번 4차 데모 데이 역시 필수 요구사항이 존재하는데요. 우리 모두 모여라 팀은 요구사항을 어떻게 적용했는지 빠르게 훑어보고 서비스 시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backend의 요구사항은 정적 분석 리포트와 CloudWatch 대시보드 구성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모여라 팀의 backend crew들은 SonarQube를 구축하여 코드 정적 분석을 진행하고 있으며 CloudWatch 대시보드를 통해 EC2 서버 각각의 CPU 사용량, 네트워크 트래픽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다음 frontend의 요구사항은 성능 리포트와 테스트 자동화였습니다. 우리 팀의 frontend crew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리포트를 통해 성능 지표를 확인하고 있으며 CI/CD 작업 중 Jenkins 배포 과정에서 테스트가 이루어지도록 자동화 작업을 해두었습니다. 네, 필수 요구사항에 대한 언급은 여기서 마치고 바로 서비스 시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모두 모여라 라는 서비스 이름에서 엿볼 수 있듯이 우리 서비스는 모임을 쉽게 생성하고 쉽게 조회하고 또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사이트에 접속하면 이와 같이 메인 화면이 보여지는데요. 현재 어떠한 모임들이 존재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사용자는 본인이 찾고자 하는 모임의 종류를 카테고리 선택해서 볼 수 있고요. 또 마감된 모임 제외, 이 체크박스를 통해서 모임을 제외해서 목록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목과 내용을 키워드 기반으로 검색해서 모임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모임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모임 생성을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둔 계정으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네, 로그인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모임 생성은 시간 관계상 미리 만들어둔 데이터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제가 주최할 모임의 주제는 강남역에서 모각코를 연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테고리는 모각코로, 그리고 최대 인원은 대략 10명으로 예상 때문에 세팅을 하겠습니다. 진행 날짜는 내일 8월 20날로 지정을 했고요. 8월 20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만날 건지에 대한 일정을 추가하겠습니다. 그 이후 이 모집을 언제 마감할 건지 세팅을 하고요. 장소와 설명을 적어서 모임을 생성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체 목록 페이지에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주최자 입장에서는 모임을 먼저 마감시키는 버튼과 삭제하는 버튼, 수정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고, 이제 이 상세 페이지에서는 앞서 작성해 두었던 그런 일정과 현재 참여자 목록, 이런 데이터들을 종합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모임을 생성했기 때문에 모임 참여하는 것 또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다른 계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 계정을 로그아웃 해주고요. 네, 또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네, 로그인 성공했고, 이제는 주최자가 아닌 입장으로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참여 신청이라는 버튼이 활성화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누르면 이제 이 계정의 이름 봉봉이 참여자 목록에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네, 또 모임에 이렇게 참여를 했는데 내가 참여한 모임들을 모아서 볼 수 없으면 섭섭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내 모임이라는 페이지에 가보시면 내가 참여한 모임, 내가 주최한 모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검색 기능과 필터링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앞서 if 계정을 통해서 생성했던 모임에 참가했기 때문에 여기 내가 참여한 모임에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여 취소를 하면은 당연히 여기서도 사라지겠죠. 네, 그럼 이상으로 모두 모여라 팀의 4차 데모데이 발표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